올해에도 목사님께서 저희 목사님들과 교직원들에게 휴가를 주셔가지고 한 주 동안 휴가를 다녀왔습니다. 어딜 갈까 고민을 하는데 참 오랜만에 거의 한 십 년이 된 것 같아요. 제주도를 가자. 우리 결혼하고 아이를 놓고 제주도를 한 몇 번 갔다 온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 십 년 정도 됐기 때문에 아, 제주도를 한번 가는 게 좋겠다. 아이들도 참 좋아해요. 오랜만에 제주도를 가서 예전에 갔던 곳을 한번 다 같이 가보자. 그러면서 제주도를 갔는데요. 너무 놀랐습니다. 제가 한 십 년 만에 가니까요, 제주도가 너무 아름다운 거예요. 삼십 대 제주도 갔을 때랑 다른 거예요. 사십 대 갔을 때랑 다른 거예요. 예전에 제가 휴가를 가면 항상 그랬어요. 뭘 할까? 뭐 하고 놀까? 뭐 맛있는 거 먹을까? 뭘 할까에 그냥 늘 집중해. 스케줄 짜느라 정신이 없었어. 근데 이번에 갈 때는 스케줄이 하나도 없었어요. 스케줄이 없고 그냥, 그냥 보이는 곳에 가자. 가족들이 다, 왜냐하면 다 O형인데다가 다 어, 엠비티아이 하면 P라고 나와요. P. 즉각적으로 뭔가를 하는 그런 네 명 다 P라서 뭔가 특별히 할 것 없이 그냥 가서 보이는 대로 그냥 그것만 하자. 근데 삼십 대 갔을 때는 이 제주도의 온 세상이 그냥 어, 초록 색깔, 그러니까 뭐 꽃이나 나무나 이런 게 보이지 않고 그냥 주변이 다 초록색이구나. 초록색이고 하늘은 파란색이고 색깔로 보였어요. 그리고 사십 대 아이들을 데리고 막 아이들이 이제 클 때, 초등학교 때 데리고 갔을 때는 정신이 없죠. 아이들만 보이는 거예요. 제주도가 보이는 게 아니고 아이들만 보여요. 뭘 해야 될까? 뭐 이걸 어떻게 할까? 안절부절하면서 그렇게 보냈던 휴가가 기억나는데, 지금 이제 아이들을 다 크고 이제 나이가 들고 나서 제주도를 갔더니, 야, 그 초록색이었던 그 물감이 물감이 아니고 그 안에 나무 하나하나 한 그루 한 그루가 보이는 거예요. 하늘의 구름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바닷가의 그 바람이 파도 치는 소리가 얼마나, 바닷가의 그 냄새가 얼마나 그 바다 냄새, 바닷바람, 아름다운 바람, 그 자연, 하나님 만드신 세계, 너무너무 충격적으로 아름다웠어요. 제가 제주도 갈 때마다 가는 곳이 우리 명성 아카데미를 갑니다. 명성 아카데미. 여러분 안 가보신 분 있으면 꼭 가보세요. 너무 아름답습니다. 그 자연 속에 지어진 명성 아카데미가요, 거기 우리 교인들이 그렇게 안 온다고 그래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가시면요, 꼭 일 박이나 이 박은 꼭 해보세요.
거기가 너무 아름답고 아침에 나오는 그, 어, 반찬이나 밥이요, 거기서 기른 작물들이 나와요. 얼마나 맛있, 얼마나 신선한지. 그렇게 아침을 먹고 아침 공기를 쐬면 너무 아름다웠어요. 게다가 예전에 제가 아카데미 갔을 때는 그냥 숙소였어요. 근데 <clears throat> 이번에 가서 좀 시간이 있다 보니 스케줄이 없다 보니까 아침을 먹고 이렇게 한 바퀴 도는데 생각지도 못한 숲이 있는 거예요. 너무 큰 나무들이, 그러니까 울창한 숲을 이루는데 그, 거기를 산책할 수 있게끔 그 길을 다 내어놨어. 그 숲에 들어갔는데 우리 가족들이 전부 와, 와, 이 한 그루 한 그루의 그 나무 냄새, 매미 우는 소리, 귀뚜라미 우는 소리, 뭐 하늘 그 숲 나뭇잎 사이로 들어오는 햇빛 너무 아름다워서 이렇게 취해 있는데 갑자기 저희 집사람이 여보 거기서 뭐해? 사진 찍어 빨리 와서. 포즈 잡아. 아니 고개 내리고 배 넣고 완전히 환상이 깨지는 거예요. 딸도 아빠 빨리 사진 찍어줘, 사진 찍어줘. 제가 즐길 여가가 없어요. 아무튼 그렇게 아름다운, 그래서 제가 참 느낀, 느낀 점이 뭐냐면, 아, 지금 이때 누리는 게 있구나. 내가 삼십 대에 누려야 할 게 있고 사십 대에 누려야 할 게 있고 지금 내가 오십 대에 누려야 할 게 있구나. 너무너무 아름다운 거예요. 그래서 목사님 주일 설교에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다. 내가 오늘 하나님께 드려야 될 기도가 있다는 거예요. 오늘 누려야 할 아름다움이 있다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런데 더 감동적인 것은 뭐냐면, 제가 오랜만에 가다 보니까 정말 감동적인 건 뭐냐면, 십 년 전에, 아니 아이 어렸을 때 왔던 그 식당, 우리 거기 한번 가볼까? 거기 우리 거기서 맛있게 먹었잖아. 가족들이 가서 있을까? 거기 있을까? 하고는 갔는데 있는 거예요. 뭐 한 이십 년, 삼십 년이 넘은 거예요. 그 식당이 있는 거예요. 그때 시켰던 그 메뉴를 같이 먹는, 그러면서 그때 했던 얘기, 그때 놀았던 것들 다 얘기하는데 그렇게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그때 그곳이 있다는 사실이 얼마나 내 마음에 안심이 주는지, 그곳에 언제나 그곳에 있다는 게 너무 안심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생각이 나는 게, 제가 결혼하고 나서 저희 집사람 어린 시절의 동네를 찾아갔어요. 제가 결혼하고 나서 제일 먼저 했던 게 뭐냐면 저희 집사람 동네에 찾아가는 거예요. 자란 동네, 공부했던 곳.
저희 집사람 영주에서 자랐거든요. 저희 교회와 연결이 있는 영주 영광여고가 있는 영주에서 다녔던 학교, 그 학교 운동장, 공부했던 기숙사, 그리고 앞에 있는 분식점, 거기 가서 분식을 먹는 거예요. 쫄면을 먹는 거예요. 같이 둘이서 앉아서. 여기서 쫄면을 먹으면서 친구들하고 어떤 대화를 나눴는지 막 눈에서 막 이렇게 광채가 나오게 생기 있게 자기가 막 그때 여고 시절로 돌아가서 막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걸 보는 게 너무 좋은 거예요. 그때 가르치셨던 고등학교 삼 학년 때 선생님을 전화해서 모셔가지고 식사를 대접한 거예요. 같이 식사 나누면서 우리 집사람의 고등학교 시절 이야기를 듣는 거예요. 너무 좋은 거예요. 왜 나, 내가 모르는 세상이잖아요. 그걸 듣는 게 너무 좋은 거예요. 그리고 나서 그 다음 다음 해인가 제가 어린 시절 한번 가자고, 나도 어린 시절 있었다고 갔는데, 저는 부산에서 자랐거든요. 다 재개발이 돼가지고 다 없어졌어. 뭔가 얘기할 게 없어. 그때 여기에 내 우리 동네에 있었고, 근데 뭐 아무것도 없는데. 그래서 참 아쉬웠어요. 아쉬웠어. 아, 태어나도 시골에서 태어나야 되겠구나. 변하지 않는 곳에서 태어나야 되겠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것이, 아, 명성교회도 언제나 찾아올 때마다 이곳 명성교회, 우리가 기도했던 곳, 우리가 예배 드렸던 곳, 우리가 추수감사절을 드렸던 국밥 먹었던 식당, 이걸 유지하는 게 참 중요하겠구나, 그런 생각이 들어졌어요. 추억의 장소에서 행복을 경험하는 것, 그것이 중요하죠. 우리가 어린 시절 아이들과 어린 추억을 남, 남기는 이유가 바로 그런 거예요. 다시 왔을 때 그 추억을 다시 한번 행복 가운데 누릴 수 있는 것, 그것 때문에 할, 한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사라지기 때문에, 망각되기 때문에 우리는 그 찰나의 아름다움을 잡아야 되는 거예요. 이건 이제 사라지는 거예요. 오늘은 이제 사라지는 거예요. 내가 오늘 기도 드렸던 건 날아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찰나의 아름다움을 잡아야 된다. 오늘 내가 한 말씀은 이제 다시 들을 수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 말씀 들어야 된다. 주일날 목사님이 때를 얘기하셨어요. 때. 내가 지금 뭐 할 때냐. 그 때라는 것이 찰나잖아요. 찰나. 그 찰나가 크로노스가 되느냐, 카이로스가 되느냐, 그냥 인간사가 되느냐, 아니면 하나님의 시간이 되느냐. 무슨 차이 있을까요? 무슨 차이? 목사님께서는 그걸 내가 잡는 게 중요하다. Seize the day.
내가 잡는 게 중요하다. 어떻게 잡을 수 있어요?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시간으로 만들 수 있을까요? 여러분, 시절을 쫓아 하나님이 아름답게 때를 만들어 주셨는데 그 아름다운 때를 내가 어떻게 잡을 수 있을까요? 오늘 창세기에 보면 하나님의 창조의 시간, 그 아름다움, 하나님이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Very, very good. 하나님 보시기에도 좋은 거예요. 그 보시기에 좋은 삶을 살려면 여러분 어떻게 이 시간을, 이 때를, 오늘을 잡아야 됩니까? 오늘 창세기 전체의 말씀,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말씀 보면 어떻게 하면 우리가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삶을 살까? 저는 그런 생각을 했어요. 내가 보기에도 이렇게 숲이 아름답고 제주도가 아름다운데 하나님 보시기에 나는 좋은 삶을 살고 있는가? 하나님 보시기에 나는 오늘 하루를, 이 새벽을 하나님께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드리고 있는가? 어떻게 하면? 어떻게 하면 좋은 시간을 잡을 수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잡는 거예요. 왜 창세기는 하나님이, 하나님께서 이르시되 땅이 있으라. <clears throat> 땅이 공허하고 혼돈하다고 그랬어요. 일 장 이 절에 보니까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고 흑암이, 흑암이 온 지면을 운행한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것도 없는 거죠. 비어있는 공간이라는 거예요. 우리 인생은 비어있는 공간이라. 세상은 이 공허함과 이, 이 혼돈의 세계를 뭘로 채우려고 하느냐? 돈으로 채우려고. 우리는 아파트로 채우려고 하는 거예요. 자동차로 채우려고. 뭔가 가서, 여행 가서 내 인생의 추억으로 채우려고 그러는. 근데 어떻게 해야 하나님의 세계가 되느냐? 하나님께서 이르시되, 하나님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말씀. 말씀이 세상에 채워지니까 땅이 생기고 바다가 생기고 온 지면에 생명이 생겨난 거예요. 우리 인생도요. 우리 인생도 공허하고 혼돈한 이 인생을 뭘로 채, 하나님 말씀으로 채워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말씀으로 채우는, 매일매일 하나님 말씀으로 채우면 창조가 되는 거예요. 창조가. 이 생명 없는 이 하루를 하나님 생명으로 꽉꽉 채워주시는 거예요. 그걸 우리가 보는 거예요. 이 하루를. 하나님이 생명으로 채워주신 이 창조의 하루를, 생명 가운데 채워주신 이 창조를 내가 보시기에 좋았더라. 우리가 보는 거예요. 보는 거. 우리는 볼 뿐이에요. 하나님의 창조를 볼 뿐이야. 그것만 해도 너무 좋은 거예요. 너무 좋은 거예요.
내가 열심히 길렀지만 우리 아이들이 자란 이 모습 보니까 아이들만 봐도 좋은 거예요. 내가 이걸 뭘 했다고 돈을 모아서 집을 샀는데 하나님이 이 집을 주신 이 집만 봐도 좋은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워야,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우리 인생에 늘 채워나가야 하나님께서 이 아름다운 모든 인생 가운데 내 인생도 보시기에 심히 좋은, 하나님 보시기에 심히 좋은 인생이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제가 중학교 시절에 한 중간 정도에 앉았어요. 중간 정도에 앉았습니다. 항상 뭐 선생님이 얘기한 앉는 자리가 성적이다 이렇게 얘기하셨어요. 선생님이. 제 성적도 한 중간 정도. 근데 제 친한 친구가 전교 일, 이 등 하던 친구였어요. 그 친구는 항상 제일 앞자리에 앉아. 그리고는 제가 너무 힘들어하는 수업이 있었는데 수학, 수학 시간이에요. 수학 시간. 선생님이 너무 지겨운 거예요. 너무 지겨운 거예요. 수업이 계속 졸았어요. 수학 시간만 해. 저 선생님만 들어오면 그냥 졸린 거예요. 그런데 제일 앞자리에 앉는 전교 일 등 하는 친구, 가장 친한 친구가 수업을 끝나고 뭐라고 그랬냐면 나한테 오늘 수업이 너무 재밌었다는 거예요. 나는 너무 재미없었는데 같은 인간인데 왜 재밌을까? 그게 뭐가 그렇게 재밌냐? 이러니까 그 선생님의 이런 이런 강의와 이런 이런 것들이 자기가 알지 못했던 걸 얘기한다는 거예요. 알지 못했던 거예요. 그래서 난 다 아는 얘기만 하는 것 같은데 이 친구는 새로운 세상을 경험하는 거예요. 그래서 야, 너 뭐 어떻게 하면 그렇게 재밌게 수업을 들을 수 있냐 이러니까 그 친구 하는 말이 자기 옆에 한번 앉아보라는 거예요. 앉아보라. 자기 앞에 한번 앉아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 주간에 자리를 바꾸는 토요일 날 돼가지고 일찍 와가지고 그 친구, 전교 일 등 하는 친구 옆자리에 앉았어요. 앉아서 수업을 듣는데 정말 정말 수학 선생님이 그렇게 재밌게 강의하나 그렇게 했는데요. <clears throat> 진짜 수업을 하는데 재밌는 거예요. 정말 놀랬어요, 저는. 왜냐하면 그 뒤에 앉으면요, 친구들 머리가 있어가지고 숨을 수가 있어. 그래서 선생님이 나를 쳐다보는 게 아니라 다른 친구들을 쳐다보는 것 같아. 그래서 내가 언제 무슨 짓을 해도 상관이 없어. 근데 제일 이렇게 앞자리에 오니까 선생님이 나만 쳐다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졸 수가 없어, 졸 수가 없어. 내가 지금 이게 긴장하고 있는 거예요. 제일 앞자리에 오니까 선생님이 나한테 얘기하시는 것 같아. 나하고 대화하는 것 같아. 그래서 수업을 하나하나 가르쳐 주시는데 나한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야, 이거 너무 신기하다. 내가 자리만 바꿨을 뿐인데 자리만 바꿨을 뿐인데 수업이 너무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래서 그 수업 내가 처음으로 졸지도 않고 이 수업 시간에 너무 필기도 열심히 하고 너무 열심히 재밌게 수업을 들었어요. 그래서 그 친구한테 야, 놀랍다. 자리만 바꿨는데 자리만 바꿨는데 수업이 너무 재밌어졌다. 그러니까 자기는 이 자리를 놓치지 않는다는 거예요. 나는 이 자리가 너무 좋다는 거예요. 그 하루가 학교 시간이 언제 끝날지 모르겠다. 너무 재밌어서 빨리 지나가서. 그래서 저도 그 친구하고 앞자리를 자리를 고수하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똑같이 생활은 똑같아. 근데 성적이 점점 올라가는 거예요. 점점 올라가. 그래서 제가 깨달았어요. 아, 이게 자리가 중요하구나. 자리가. 왜? 제 눈에는 선생님만 보이니까 그 자리는. 뒤에 앉으니까요 다 보여. 친구들 장난치는, 지우개 던지는 거, 선생님 뭐 앞에서 가르치시는 거, 옆에 친구들 다 보여. 그 중에 하나가 수업이야. 그런데 제일 앞자리 가니까 선생님과 나와의 일대일 시간이에요. 일대일 시간. 그래서 저는 이 새벽 시간이 앞자리 오는 시간, 하나님 앞으로 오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여러분 지금 보고 계시니까. 새벽 제일 첫 시간, 제일 앞자리에 내가 앉는 거예요. 그렇기만 해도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하신, 나에게. 너의 오늘 하루는 내가 보기에 좋은 하루냐? 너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준비가 됐느냐? 내가 만들어주신 이 세상을 네가 즐길 준비가 됐느냐? 그래서 아, 목사님이 주일날 얘기하셨잖아요. 그 아이, 와우, 와우. 매일 똑같은 삶을 사는데도 와우 하는 사람이 있다니까요. 우리는 와우가 뭡니까? 믿는 사람들은 와우가 뭐예요? 아멘, 아멘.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믿음을 보여드리는 거예요. 하나님은 말씀하시고 우린 그 말씀 듣고 이 창조의 세상, 이 창조의 하루를 믿음으로 아멘, 그걸 보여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이 하루도, 이 하루를 하나님이 창조의 세계로 만드시고 하나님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그렇게 인정받으셔야죠. 하루하루를 인정받으셔야죠. 여러분, 하나님 보시기에 심히 좋은 인생을 살고 계신 거예요.
왜 그러냐? 하나님 만드셨기 때문에, 여러분을 만드셨기 때문에, 여러분 인생을 주셨기 때문에 그래요. 내 게 아니라는 거예요. 전부 내 게 아니잖아요. 이 시대는 효율의 시대랑 논리의 시대라고 그래요. 너무 세상은 발전하고 있어요. 뭐 컴퓨터나 세상 발전하는 걸 따라갈 수가 없어요. 그런데 뉴스는 뭐예요? 잔인한 야만의 뉴스들이 나오고 있죠. 이렇게 합리적이고 논리적인 세상이 되고 첨단의 시대가 됐는데 지구 한편에서는 폭탄이 날아다니고 사람을 죽이고 우리나라 가운데서도 온갖 폭력과 야만의 뉴스들이 얼마나 많아요. 가면 갈수록 더한 거예요. 말도 안 되는 뉴스들이 나오는 거예요. 땅이 혼돈하고 공허해지고 있어요. 채울 게 없어지는 세상이 됐어요. 부모님과 같이 살지 않아요. 아이들이 대화하지 않아요. 결혼하려고 하지 않아요. 아이를 놓으려고 하지 않아요. 미래가 없다고 그래요. 나는 미래에 아무것도 하기 싫다고 그래요. 공허하고 혼돈의 시대가 됐습니다. 말씀을 받을 통로가 없어요. 들을 수 있는 귀가 없어요. 그런 어지러운 세상이 됐습니다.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하나님의 통로가 되어서 말씀을 전하고 말씀으로 축복하고 우리 가정을 지키고 자녀를 축복하고 교회에 지으신 하나님의 아름다운 이 창조의 아름다운 시간들을 영원히 영원히 지켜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워주시고 하나님 보시기에 심히 좋은 하루로 하나님께 아멘 아멘. 하나님 너무 아름답습니다. 이 하루를 하나님의 거룩한 때로 올려드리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